케이티엑스 열차에서 시커먼 연기가 치솟아오르자 초기 대응팀의 승객 대피 작전이 펼쳐집니다. 이내 일일구 구급대가 현장에 도착해 신속하게 화재 진압 작전을 펼칩니다. 터널 등 육상 진입이 어려운 구간은 군 헬기가 동원돼 상공에서 인명 구조 작전이 진행됩니다. 대규모 지진으로 인한 케이티엑스 열차 탈선 상황을 가정한 국가 위기 대응 훈련 현장입니다. 이번 훈련은 실제 대형 사고 발생 시 관계기관의 유기적인 대응 체제 구축에 초점을 맞춰 진행됐습니다. 사고 직후 초동 대처부터 인명구조와 사고 조사, 수습 복구까지 실전 훈련으로 치러졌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작업이 이루어지면서 유관기관들이 같이 협조하고 정보를 교류하고 하는 내용들이 그런 역량이 강화됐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국토부와 행안부, 군과 경찰, 소방 등 십여 개 유관기관 오백여 명의 인력이 참여하면서 민관군 합동훈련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국민을 보다 더 안전하게 지키는 절차를 숙달했습니다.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실제 상황 시에도 든든한 국민의 군대로 임무 완수에 힘쓰겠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도입된 이천십구 을지 태극연습의 하나로 진행된 국가위기 대응훈련. 국토교통부는 훈련 결과를 바탕으로 미흡한 점을 보완해 각종 재난의 위기 대응 능력을 높여간다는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하연입니다.